아빠는 순한 아빠야. 아빠를 자꾸 긁어놓고.
어, 똑같이 생겼다.
나이를 빼고.
아니에요.
나이 못 들었지? 나이 빼고 하는 거다.
어머니가 환호하셨어.
아, 저 아빠가
안 돼요.
맞지? 안 돼, 엄마.
한 명이라도 내 편이 있어야 돼.
최고의 시어머니가
<laughs>
최고의 엄마였듯이 최고의 시어머니, 최고의 할머니가.
아, 좀 감동인데?
그만 그만 그만.
지안아, 너 옆에 차 세우고 한 사람 내라라.
최고의 엄마와 최고의 시어머니와 최고의 할머니. 누구요? 아버지요?
야,
악플 달릴까봐 무섭네. 저 며느리를 저기 사라져.
아빠 응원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지 싶은데?
아니에요.
맞다. 며느리 교육을 더 단단히 시키세요.
실패.
가다가 나이도 내라라.
같이 내려요, 아버지.
아빠는 못 내린다.
수가 없네. 자꾸 뭔 일이 자꾸 생겨.
조용할 거 켜는 거 봐.
아버지가 안 나오네.
아빠 나와.
아빠 입맛밖에 안 보인다.
아버지 없어.
아버지 좋아하는 거다.
조선다방?
김밥천국.
아.
어디? 뭐라고? 조선다방?
조선다방 가서 정말 옛날에 막 거기 알바생 여자 알바생 꼬시고 그런 거야.
거기는 알바생이 안 간다.
아 그래? 그럼 뭐래? 뭐래? 주모?
주
마담. 어 마담.
마당?
마담.
조, 조, 조선에 마담이 어디 있었노?
다방은 마담이지.
다방 레지 아니야?
아니 다방에.
뭐?
다방 레지 아니야?
매니저?
매니저?
매니, 매지.
레지 아니야?
그러니까 하나 소통 안 되니까
레지가 아니라 마담이지, 다방은.
아니, 옛날에 다방 내지라고 있어.
그니까.
레지? 어, 어떻게 알아?
툭 달라붙잖아.
몇 년생이야?
와 그거 사전에 있다고 파는까지 얘기했잖아.
다방 따위에서 손님을 접대하며 차를 나르는 여자, 레지란.
아, 다녔, 다방 다녔어?
내가? 다방에 뭐 파는지를 모른다네.
쌍화탕 이런 거 파는 거 아니야?
쌍화차 자체가 근데 원래 계란 들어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엄마가 맞대.
<laughs>
아니야.
옛날에 쌍화차 시키면서 추가 옵션, 추가 옵션.
그럼 맞아.
<laughs> 아, 아빠 잘한다. <laughs>
아버지 많이 다니셨는가 보다.
아빠는 옛날에 클럽도 많이 다니고 다방도 많이 다니고.
호박 나이트 뭐 아라비안 나이트.
아유, 달랑 까졌네.
<laughs> 발랑 까졌대.
야, 빨리 차 세우고 몇 명 내라래.
나만 아니네?
몇 명? <laughs> 나도야, 나도.
일단 며느리 하나.
나 포함. 아, 내리라는 거에 내가 빠질 일이 없어.
그렇지.
아버지가 내리는 거.
그렇지.
여기 이쁘네.
이거?
<laughs> 저거. <laughs>
예쁘다. 진아가 좋아하는 윤슬. 아! 아, 아버지 유튜브 못 쓰겠다, 이거. <laughs> 아버지가 나를 아주 표독하게 쳐다보고 있었어. 문을 캉 닫아버렸어야 됐대. <laughs> 내가 내릴 때.
야도 비방용이네.
누가 대박.
이제 오침을 때리겠어. 나연, 빨리 자.
예?
빨리 자.
예?
예?
빨리 자라고.
안 잘 거예요, 저는.
빨리 자.
잠 놔두고 갈 거잖아요.
그래.
아니 어차피.
깨우지 말랬잖아. 나연아, 들어가 자.
음, 잘 잤다.
마취 좀 갖고 온나.
엄마 프사 배경사진 우리 다섯 명 찍은 거 됐다?
어, 그래요?
어.
해도 괜찮아요?
날짜가 몇 거지? <laughs>
<laughs> 어우, 잘 잤다.
어, 다시 자.
잠을 다 깨버리는걸요? 응.
집인데 뭔 일 있어도 밖에서 나지 집에 있겠나?
<laughs> 뭔 일이 있어서 밖에서
집에 엄마 아빠가 있는데 뭐 집에서 뭔 일이 있나? 나도 배부른데.
응.
그럼 저녁 먹으러 가자.
아, 좋아요.
나도 좋아.
나 저 완전 배고플 때마다 배 안 고플 때
나
자라 빨리.
먹는 게
저 부둣가에 잠시 들려야 나연이 멸치 잡을 때 태아 보냈다.
왜?
같이 가요.
<laughs> 아빠 멸치 안
<laughs>
저녁은 뭐 먹지?
크래미 김밥.
아!
이제
처음으로 아버지랑 말씀하시고 타격이 왔다.
잠이 온다. 잠이 온다. 잠이 온다.
목걸이 목걸이.
나연이가 결혼할 때가 되니까 인물이 막 터지네.
인물 터진다.
그 말이 <laughs> 이게 뭔 소리고?
인물이 터지면
알겠대.
북한이다. 빨리 제거해라. 빨리 제거해라.
와꾸가 터졌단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이지?
빨리 제거해라. 북한이다. 성게 비빔밥에서 크래비 비빔밥으로 바뀌었다.
어, 다행이다. 나 성게 비빔밥 먹었는데 크림 김밥 먹거든요.
그럼 다시 성게.
아,
갑자기.
아버지 좀 말려봐.
힘들어져야 타야 돼.
그래. 가자.
응.
아니나 저거 뭐야?
응?
저 뭐야?
왜?
아니네, 밥으로 아니, 아니네요.
이백사십이야.
이백사십. 이거 한 시간. 진짜 편해.
아, 아, 작아요. <laughs>
시내로
와, 날씨 진짜 좋다.
성원이요.
내가 들어갔다 나오니까 저 먹고는 조금 졌네.
그러니까 빨리 니 집에 들어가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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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반쪽?
아! <laughs> 제 빤스야. 우와, 동남아 같다.
저 위에서 찍으면 되지 왜 여기서?
어, 진짜 잘 나와. 미쳤다.
자존심 계산.
네?
케이블카 다섯 명이서 못한대. 니 여기서 구경 좀 하고 있어.
그럼 아버지가 안 타면 되겠다.
아빠, 아빠.
진짜 귀엽네.
그분이 그 사람 바로
케이블카 타요.
나 넷박 하고 싶어 막.
좀 해라.
네?
내려가서 주차 알바 좀 해라. 내려가서.
와.
우와. 우와.
해야 되겠다. <laughs>
아빠가 그렇게 감동이야?
예?
응.
저까지 간다고?
응.
개멀어 보이는데. <laughs>
그럼 둘이 갔다 와.
우와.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어디서 나타나서?
오, 아버지 모델 같아요.
원래 모델이야. 이제 멸치잡이 배 타러 가자.
이 정도면 아버지 보내달라는 거 아니야?
아니, 니 보내라 했다 이야기.
왜? 아니요. 저는 오늘 숙소에서 잘 거예요.
내가 배 골라봐라.
네? 제일 비싼 걸로 사주세요. 네, 이거요.
야.
제일 비싼 거. 와, 얼굴 기름 봐.
쉽지 않아.
어?
쉽지 않아.
와. 하늘 색깔 예쁘다.
그러나? 저 고양이 뭔데?
와.
이렇게 나가야 돼.
헉, 핑크색 예쁘다. 가지고 가고 싶다. 가지. 어머! 양 치즈케이크.
초 빼고 다 가자.
어머, 귀여워라.
헐, 맛있겠다.
오, 귀여워라 했는데 오빠 얼굴
초 빼고 다 가자.
너무 맛있겠다, 그럼.
겁나 크게 나왔어.
오빠 저거 사서 어디 쓸 건데?
하늘 날리자.
높이 높이 올라갑니다.
선생님 이거 얼마입니까 이거?
하나에 오천 원 되겠습니다. 위에다 그냥 걸치는 거야, 이렇게.
어!
이렇게. 그러면 날아서 내려올 때 이쁘게, 아주 이쁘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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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형광색이네, 진짜 이쁘네요.
아, 예쁘다.
어.
오, 잡았어.
우리 둘 다 지금 번지르르하다.
쑥 찰떡 맛있겠다. 쑥 찹쌀떡 맛있겠다.
아니, 그냥 십구 세트 하자.
열 개요? 안 많을까요?
아니 선물 세트를 십구잖아.
나한테 열 개를 선물하는 거지.
뭐래?
와, 더워.
그러니까 가만히 있을까 덥다.
누구세요? 뭐하세요? 이 불법 촬영 아니에요?
<laughs>
예? 신고합니다. 안녕하세요. 뭐 찍어요?
오빠 방.
뭐 찍는 거예요?
아, 아빠, 아빠 옛날에.
그건 어머니한테만 할 수 있는.
그런 면에서 왔어요?
<laughs>
그런 얘기 왔어요?
어머니 진짜 싫어.
근데 만약에 언니 그, 그 말한 사람이 여자였으면 어땠을 것 같아요?
한 사람은 젊은 여자?
어. 아, 짜증나다.
그
What? 표정 관리 진짜 안 됐을 것 같아.
바로 옆에 가.
큰일 날 뻔했어.
알바생 잘생겼다. 어.
이거 유튜브 올라가도 돼? 방금 실언했다고 해.
어, 어. 다시 보니까 그런 것 같다.
준영아 잘 봤지?
얘가 그랬어.
나 아니야. 언니!
아, 넌 아니지.
오, 이쁘다.
아, 비전이 우월하다.
이쁘다. 예쁘지?
비전 우월하다.
여자 예쁘지?
아니?
봤어? 예쁘지, 내가? 아니? <laughs> 여자 예쁘지?
아니?
내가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아이스크림? 저기 죄송한데 전화번호 좀 주시면 안 돼요?
아, 저 휴대폰이 없어가지고. <laughs>
예? 헐, 귀엽다. 진짜 귀엽다.
짱 귀여워.
아, 진짜 닮았다. 맞지?
아니요.
닮았는데?
아닌데요?
닮았는데?
아닌데요? <laughs> 실패.
어.
살겠다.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느낌이 아닌 거 아니에요?
그러네.
맞죠? 노상인데 그냥.
뭐 먹을래?
치킨?
좋아.
합격.
하하하.
교촌 프라닭 육십 개.
우리 이, 이,
엽떡은 없나? 우리
교촌 한 마리랑 엽떡.
음.
좋아.
어? 엽떡이 어때 언니?
인춘가 일로.
청년다방 있다.
하, 이거 조금 사고야.
아, 기분이 안 좋아졌어.
그러면 신전이나
아, 배고파.
이야, 나에 비해서 배고프다 소리.
이 정도면 굶겨야지 나와요. <laughs>
편의점 떡볶이 먹던지.
편의점 떡볶이도 있어요?
좋아.
아!
떡이 없는 거.
어, 아빠 차 있다. 아빠란다. <laughs> 오빠 앞에 차 있다가 다 섞였어. <laughs> 아쿠아플라 <laughs> 재밌겠다.
내일 실내잖아.
내일 아빠 대구 일 봐야 된다. 빨리 가자.
내일
아침에 바로 출발하자.
거짓말. 나 진짜인 줄 알았네.
업무가 상당히.
아직 나는 레벨이 안 됐다. 진 방금 속아버렸다, 아버지.
아니다 아니다.
아, 살려주세요. <laughs> 에스코트 한 게 돼버렸어요. <laughs>
김나현 어딨어?
집나현.
김나현.
오빠 때문에 이제 아버지 나한테 집나현이라고 하잖아.
여기는 지리산.
지리산 맑은
뿌요다, 뿌요. 오빠 뿌요. 뿌요다, 뿌요. 팬돌이 없나?
없다.
오늘 소주.
우리 한잔 하는 거야?
<laughs> 어머, 술도 못 드시면서 안주 세 개나 사셨어, 지금. 오늘 있잖아요, 동백. 동백.
아빠 줄로 사는 거냐?
아니요? 제가 마시려고 샀어요.
그만 물어.
입독 소다다.
됐다.
음.
어, 저, 저, 저 하세요.
내가 지금 배가 등에 붙었어.
아, 무섭네.
붙은 게 이거야.
아.
아, 오빠 이거 훔칠 뻔했어.
어, 훔쳐가라, 신고하게.
아버지가 시켰다 해야지.
그래.
<laughs> 어, 나 이거, 나 방금 실시간으로 들었어.
카드.
여보.
카드.
응, 다정해요.
그럼 나이 빼고 가면 되지.
어? 전 짐이 아니에요.
맥주 치맥 안 하나?
그거 꺼내자.
맥주 하고 갔나?
세상에.
<laughs> 세상에래.
우리 소주도 있는데?
근데 이거
블랑꺼야?
응.
추천 나는 이거 먹을래?
먹어?
같이 먹어야지, 치킨하고.
뭘 자꾸 후식으로. 엄마 밥 먹고 이거 먹어.
멋이 다 여기 와 있네.
음.
여기 안 먹었나 너?
잠시 지내보자.
아버지랑 투샷이다.
응. 될까?
바꿀까?
네, 아버지 좀 드릴까요?
음, 나는 괜찮아. 엄마 그냥
아빠는 밥만 줘.
음.
프라닭 순살이야? 이거 먹는 사람.
어, 그냥 진
이거 봐.
한 세 마리 시켜도 그랬나?
아!
프라닭 은근 양 적다.
음, 맛있네.
향 괜찮죠?
음. 자, 마지막 밤의 평화를 위해서.
평화를 위해서. 두, 두 분의 평화를 위해서.
어렵다. <laughs>
과연 평화가 찾아올까?
상행.
좋아요.
음,
뭐 향이 진짜 저 꽃향 나요, 꽃향.
조지다 엄마 이제 들어서 한다.
너무 많이 소림시다.
아, 몰랐다.
어머니 아버지가 안 나왔으면 좋겠나 봐요.
밖에 내놓으면 불안하거든. 한입을 하거든. 야, 니 그 눈빛 뭐야, 방금? <laughs> 이게.
잠시 자리를 뜨고 싶다.
잘 가.
결혼 전 마지막 여행 아니야? 여자친구로서 마지막이야.
둘이 헤어지는 거야? 그럼? 이제?
미워할 거예요. 근데 지금 헤어지면 곤란하지 않을까요? 누가 들어도 이제 어머니 아버지는 마음에 들지 않을 거야.
아닌데?
아니요, 맞죠 어머니?
엄마한테 간다.
대답 안 하고.
아버지는 통하지 않은 걸 알아. 이제 누가 들어도 성에 안 차지.
뭘? 음.
맞지 진아야?
일단 내 말은 잘 들을 거 아이가?
응.
할 말 없나?
<laughs> 아니에요.
아빠 말 안 들을걸?
아버지는 계속 내가 생각나실걸?
안 그럴걸?
아니요.
아니 나중에 방에 혼자 가가지고 우는 거야.
한 번 더 시킬까? 더 시켜줄까?
그럴까?
송금해줄게. 씨발.
뭐? 아 됐다. 그래, 송금 됐다.
욕하는 줄 알았어 아버지.
송금해줄게 씨바.
그걸 용태 알아들었노 또. 아이 참. 나 이것도 눈치 빠르지.
닭발?
닭발도 왔네.
네, 저거.
진짜 맛있겠다.
그래, 닭발도 왔네. 나이 니가 무슨 띠고?
용이요.
용?
예.
야, 개천에서 용 났네.
멋지다는 거죠?
수도에서 용 나쁜데.
멋지다는 거죠?
국물 닭발 세트.
아버지 안 오셨어요?
감.
응.
내가 처음으로 보는, 가까이서 보는.
조카, 조카.
응.
첫 조카잖아.
엄마 울지 싶다.
조카가 장담하는데 아 한 육 학년 되면 김진아보다 클 기라.
조카지?
태어나자마자 야보다 클걸?
예? <laughs> 눈 봐, 눈 봐. <laughs> 바로 떤다.
자주 가면 눈 진짜 작대.
아니 난 근데 맞아. 난 가로로 길었지 세로로는 짧았어.
어. 이쪽 라인 빼고 여, 이 라인 빼고 다 작다.
거기 빼고 다 잘한다고?
학원에서 네가 자꾸 말 시키가 꼬라박아 저래 됐잖아.
헉. 근데, 근데 잘했잖아.
아버지가 봐 그냥.
뭘 저래?
그렇게 안 쓰면 여기 <laughs> 앉아있다니까?
<laughs> 아따 심해. <laughs>
알지? 따분하고.
아!
뭐?
방금 아니 아버지가 하면 아무 상관도 없거든. 근데 어머니가 하면 이게 세. 막. 근데 진짜 만약에 내가 여기서 빠지고 뉴 거리 오면 진짜 힘들 거야. 그냥.
행복할 거야.
아, 거짓말하지 마요.
거짓말 아니야. 오늘 해보면 되지.
어머니예요. 아버지 자꾸 다른 사람 오면 행복하대요.
네.
내일 아까 딴, 딴 나하고 한번 가보자 그러면. 다음날 바로 실행해보면 알지.
쌍꺼풀이 생길란다. 아가 쌍꺼풀이 싹 생길란다. 막 피곤한가 보다.
나연아, 엄마는 나연이가 좋아.
부글부글부글부글 거린다.
맞아요. 알고 있어요, 사실.
너 엄마 거짓말 잘한디.
내일 가가 손 써봐야 되겠다.
괜찮아. 다 난 날 좋아하는 거 알고 있어.
지금 뭐라 카노?
생딸기 모찌 맛있겠다. 아버지 여기 봄에 한 번 더 와요. 봄 시즌 한정이 있대요. 같이.
딴 사람이 올 수도 안 있겠나?
아!
방금 진짜.
딸기 딱 싸.
<laughs> 피자 피자 피자.
너 진짜 많이 먹는다. 그만 먹어.
나의 입 터졌다. 여기서 와가지고.
잠깐만.
어, 터졌어?
아니요?
이거 음성 인식. 응, 음성 인식.
아, 엄청 인식이야?
진짜로?
아닌데, 맞나?
아닌데?
가만 있어봐.
아니잖아.
아니잖아!
좀 드릴까요?
그건 별로 안 맛있어.
안 돼?
둘이.
와.
나중에 지하에 이모부 술 안 끊었으면 완전 최고의 점수를 받을 수 있었을 텐데.
그럼 아무도 술 안 드세요?
음.
외가댁에는 딸 수 있는 점수가 없네.
점수 땄다 할머니한테 우리는 벌써. 알뜰하고 생활 강하고 아가 엄마 진짜 많이 났어.
밑밥을 쫙 깔아놨으니까 이제 실망시켜 나가는 것만 나한테 계산.
큰일 났어요, 이제. <laughs>
요리도 잘하고 손재주 있다 하면서 야무다 찐해 가더라.